얘기 힘들었냐 그러는데요. 솔직히 얘기하면 힘들었어요. <laughs> 힘 안 든 척 했는데 <laughs> 사실 꽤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네, 제 아내가 크게 도움이 됐어요. 뭐 계속 같이 다녔어요, 사실 뭐.
저에게 이제 많이 힘들었지 않냐고, 용기 내라고 힘내라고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요. 너무 감사하고요. 솔직히 말해서 저도 걱정은 되게 많이 됐었어요. 이게 뭐지 도대체? 이 상황이 이게 뭐야? 너무 걱정이 되긴 했는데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처받거나, 이렇게 상처받고 고통스럽지는 않았어요. 왜냐면 사실이 아니니까. <laughs>
사실 이 사람은 그 껍데기가 좀 단단해졌어요, 사실. 처음엔 되게 힘들었을 텐데 많이 단련돼 있다고 할 수 있어요. 좀 그러죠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그러니까 잘 견뎌줘서 고맙고.
예, 2018년 6월 모습이니까 3년 전이군요. 박원석 의원.
네.
정치인도 어떤 특별한